불통. 문재신, 불통. 이강철, 불통. 이선준, 통.
스승님, 어째서입니까? 수업 내용에 반대하는 이선준 유생에겐 왜 통을 주신 겁니까?
그래서다. 이 엉터리 수업에 불만을 제기한 유일한 학생이니까. 지혜는 답이 아니라 질문에 있다. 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준 세상은 사라지고 있다. 스승이란 이렇게 쓰잘데기 없는 존재들이다. 허나 스스로 묻는 자는 스스로 답을 얻게 돼 있다. 그것이 이선준이 통인 이유다. 공구라는 고지식한 늙은이와 똘똘한 제자들이 모여서 어떤 세상을 만들 것인가 박터지게 싸운 기록들이다. 불만 있으면 언제든지 찾아와라. 한 학기 동안 우리도 박터지게 싸워보자. 수업 끝.